안녕하세요. 신당동의 맛입니다. 오늘은 중화요리 전문점 로보향을 같이 가보시겠습니다. 로보향은 중앙시장 맞은편 백학시장 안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가성비 짜장면과 크림새우 맛집으로 매우 유명한 곳입니다. 짜장면 한 그릇 가격이 오천 원입니다. 요즘 물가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근처 중국집 중화요리 전문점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편입니다. 특히 이곳은 크림새우를 아주 맛있게 잘합니다. 짜장면과 크림새우를 세트로 팔고 있는데요. 짜장면은 오천 원, 짜장면과 크림새우 세트 메뉴는 만 삼천 원입니다. 짜장면이 나왔습니다. 짜장면 맛은 일반 짜장과 큰 차이는 없지만 맛이 달지 않아서 매우 좋았습니다. 면발도 적당하고 소스도 적당히 들어있었습니다. 가성비 좋은 짜장면이었습니다. 크림새우는 조리시간이 있어서 조금 뒤에 나옵니다. 크림새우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 크림새우가 나왔습니다. 바삭하게 잘 튀겨진 새우와 새콤달콤한 소스가 궁합이 아주 환상이었습니다. 중새우 세 마리가 나오는데 강추합니다. 며칠 후 이 집 짬뽕도 궁금해서 짬뽕과 미니 탕수육을 먹으러 다시 한번 방문하였습니다. 짬뽕은 칠천 원, 짬뽕과 미니 탕수육은 만 삼천 원입니다. 짬뽕 맛은 일반적인 짬뽕 맛이었습니다. 짬뽕보다는 짜장면을 추천해드립니다. 미니 탕수육도 먹어보았는데요. 미니 탕수육도 맛있었습니다. 고기도 꽉 차 있고 튀김옷이 얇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채소가 들어간 새콤달콤 소스가 부어져 나오는데 탕수육과 잘 어울립니다. 크림새우만큼은 아니지만 탕수육도 맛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짜장면과 크림새우 강추합니다. 감사합니다.